미스트롯4, 드디어 베일을 벗다. 첫 공개된 TOP 10미녀 참가자들, 누가 진정한 트롯 여왕이 될까? 2025년 하반기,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트롯 열풍으로 몰아넣을 초대형 오디션 프로그램 TV조선 미스트롯4가 드디어 화려한 막을 올렸다. 시즌 최초로 TOP 10미녀 참가자 명단이 방송에 앞서 전격 공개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이번 시즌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참가자들이 아니다. 무대 위 존재감, 스토리, 그리고 팬덤 형성까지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라인업이다. 제작진의 이 말 한마디에 시청자들은 이미 TV 앞으로 모이고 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이번 시즌의 진 자리를 노리고 있을까? 지금부터 각 참가자들의 개성과 매력을 살펴보자. 10위 이하린, 리하린, 신비로운 분위기의 신예. 낯설지만 그래서 더 궁금해지는 이름. 이하린, 아직 대중에게 널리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미스트롯4 제작진과 심사위원 사이에서 가장 많은 화제를 몰고 온 신예라는 점 하나만으로도 그녀의 잠재력은 짐작하고도 남는다. 첫 무대에서 그녀가 보여준 모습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신인 참가자의 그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관객을 조용히 감정의 숲으로 초대하는 몽환적인 동화의 한 장면처럼 신비롭고도 묘한 여운을 남겼다. 특별히 기술을 과시하지도 감정을 과장하지도 않는다. 그러나 그녀가 부르는 한 줄의 가사는 마치 오래된 시 한 구절처럼 마음속에 스며들며 듣는 이로 하여금 이건 트롯인가 아니면 한편의 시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든다. 그녀는 스스로를 트롯을 부르는 시인이라 소개했다. 그 한마디는 단순한 수식이 아니라 이하린이라는 아티스트가 음악을 대하는 철학과 정체성을 명확히 보여준다. 그녀는 장르의 경계를 흐리고 감성의 깊이를 확장하며 트롯이 닿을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을 향해 조용히 문을 열고 있다. 화려한 음색이나 강렬한 퍼포먼스가 없어도 관객을 사로잡는 힘. 그것이 바로 이하린이 가진 독보적인 매력이다. 지금은 조용히 떠오르고 있는 작은 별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녀가 만들어낼 감성의 우주는 앞으로 분명 트롯 무대 위에 잔잔하면서도 깊은 반향을 남기게 될 것이다. 9위 배아현, 배아현, 비주얼 플러스 실력 완벽 조합. 첫 등장부터 압도적인 존재감. 배아현은 무대 위에 오르기만 해도 시선을 사로잡는다. 아이돌 못지않은 화려한 비주얼은 물론 그녀만의 세련된 트롯 해석 방식으로 단번에 주목받고 있다. 그러나 그녀의 매력은 단순한 외모에 머무르지 않는다. 댄스 트롯의 경쾌한 리듬부터 정통 트롯의 깊이 있는 감성까지 자유자재로 소화해내는 실력은 그 누구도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진짜 실력자의 무게감을 지녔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보는 즐거움과 듣는 감동을 동시에 선사한다. 퍼포먼스 하나하나에 감각적인 연출이 녹아있고 음색은 대중적인 감성과 클래식한 트롯의 맛을 절묘하게 교차시킨다. 그래서일까? 그녀의 SNS는 이미 팔로워 30만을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고 국내를 넘어 일본, 동남아, 미주권까지 팬층이 빠르게 확장 중이다. 무대 밖에서도 그녀는 철저한 자기관리와 진심 어린 팬 소통으로 요즘 세대가 사랑하는 트롯스타라는 새로운 상을 만들어가고 있다. 배아현은 단순히 주목받는 참가자가 아닌 트롯이라는 장르의 외연을 넓히는 선두주자로 성장하고 있다. 그녀가 이끄는 변화의 바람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그 끝이 어디일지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다. 단 하나 분명한 건 배아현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롯의 새로운 얼굴로 기억될 준비를 마쳤다는 사실이다. 8위 염유리, 염유리, 감성 보컬리스트. 염유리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한 편의 시를 읊조리듯 감정을 그려내는 아티스트다. 그녀의 목소리는 화려한 기교보다도 진심과 여운으로 관객의 마음을 흔든다. 소박하고 단아한 첫인상에 비해 무대에 오르는 순간 드러나는 그녀의 집중력은 놀라울 정도로 치밀하다. 눈빛의 떨림, 호흡의 길이, 손끝의 움직임 하나까지도 계산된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의 영역을 넘어서 감정의 예술이라 불릴 만하다. 감정을 과장하거나 끌어올리지 않아도 오히려 절제 속에서 묻어나오는 그녀만의 서정성은 더 큰 울림을 전한다. 그 진정성은 관객의 귀뿐 아니라 대중의 선택으로도 증명되고 있다. 최근 발표한 발라드 트롯 그대 봄날에는 화려한 프로모션 없이도 입소문만으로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에 진입하며 조용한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그녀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오래된 일기장을 펼쳐보는 듯한 기분이 든다. 잊고 있던 기억이 떠오르고 가슴속 깊은 곳에 있던 감정이 조용히 스며든다. 염유리는 강하게 외치지 않아도 부드럽게 감정을 설득할 줄 아는 보컬리스트다. 그리고 그 차분한 힘은 오늘날의 트롯 무대에서 보기 드문 고요한 감동으로 남는다. 7위 강혜연, 강하이연, 카리스마 리더. 한때 아쉽게 고배를 마셨던 지난 시즌의 무대. 그러나 그 좌절은 끝이 아닌 시작이었다. 강혜연은 그 누구보다 묵묵히 실력을 갈고 닦은 끝에 이번 미스트롯4에서 탑 10 진입이라는 화려한 귀환을 이뤄냈다. 그 어떤 말보다 확실한 증거는 바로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녀 특유의 시원하고도 강렬한 퍼포먼스. 단단한 창법과 시선을 사로잡는 에너지로 등장과 동시에 관객의 가슴속을 뻥 뚫어버린다. 하지만 강혜연의 진짜 매력은 무대 아래에서 더욱 빛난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참가자가 아닌 출연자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따뜻한 리더로서의 존재감까지 겸비하고 있기 때문이다. 연습 중 어려움을 겪는 후배를 조용히 격려하고 경연의 압박 속에서도 모두를 웃게 만드는 여유와 배려는 그녀를 단순한 경쟁자가 아닌 멘토 언니로 만들어준다.
그래서일까? 그녀의 무대에는 단순한 기술 이상의 사람 냄새와 진심이 담겨 있다. 강혜연은 마치 오랜 시간 함께한 친구처럼 관객의 감정을 읽고 위로하며 공감하게 만든다. 이번 시즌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그림자도 가능성만 지닌 참가자도 아니다. 강혜연은 지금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빛나는 주연으로, 그리고 모두의 길을 열어주는 리더로 완전히 다시 태어나고 있다. 6위 김태연. 김태연, 천재 소녀의 귀환. 한때 내일은 미스트롯 2에서 압도적인 재능으로 천재소녀라 불렸던 김태연이 시간이 흘러 더욱 깊어진 감성과 성숙한 무대 매너를 품고 돌아왔다. 어린 시절의 풋풋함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이제는 그 위에 무르익은 내면의 울림과 아티스트로서의 확신이 겹쳐지며 전혀 다른 차원의 존재감을 드러낸다. 소년처럼 중성적인 외모와 자유로운 분위기는 고정된 이미지에서 벗어난 신선함을 주고 그녀의 섬세한 감정 표현은 노래 속 이야기를 한층 더 진정성 있게 전달한다. 덕분에 나이나 세대에 관계없이 폭넓은 팬덤을 형성하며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대중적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다. 무엇보다 강렬했던 순간은 최근 리허설 무대에서였다. 트롯과 록을 접목한 실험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단 몇 분 만에 SNS를 뜨겁게 달군 그녀의 퍼포먼스는 기존의 트롯 문법을 완전히 새롭게 써내려간 한편의 선언문처럼 평가받았다. 그 무대에서 김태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트롯이라는 전통 장르에 청춘의 심장을 이식하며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 관객들은 열광했고 음악 팬들은 놀라워했다. 김태연은 더 이상 과거의 영재소녀로 기억되지 않는다. 그녀는 지금 스스로의 음악 세계를 주도하며 트롯의 미래를 다시 쓰는 아티스트로 눈부시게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이 귀환은 단지 복귀가 아니라 진화다. 5위 복지은, 복지윤, 트롯계의 블랙홀. 무대 위에 서는 순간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관객의 시선을 빨아들이는 인물이 있다. 복지은은 바로 그런 존재다. 격한 안무도 화려한 의상도 없지만 그녀의 눈빛 하나만으로도 무대 전체의 공기를 바꾸는 묘한 힘이 있다. 마치 조용히 다가오다 어느 순간 휘몰아치는 블랙홀처럼 그녀의 무대는 관객을 천천히 끌어들이다가 결국엔 그 중심으로 빨아들인다. 그녀가 가진 이 놀라운 흡입력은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무명 시절, 화려한 조명 하나 없는 클럽과 소란스러운 행사장을 오가며 묵묵히 노래를 불러왔던 시간들 속에서 그녀는 무대에 대한 감각과 생존 본능을 동시에 키워냈다. 그런 내공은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무대 위에서 단단한 자신감과 흔들림 없는 표현력으로 고스란히 드러난다. 특히 복지은만의 독특한 음색과 재즈 감성이 어우러진 창법은 기존의 트롯 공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낯설지만 거부할 수 없고 부드럽지만 강렬하며 무엇보다 예측할 수 없다는 점에서 가장 위험한 매력을 지녔다. 이렇듯 복지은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참가자를 넘어 트롯이라는 장르 자체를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인물로 주목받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를 시즌 최고의 복병이라 부르지만 어쩌면 그 표현조차 그녀의 진짜 가능성을 다 담아내지 못할지도 모른다. 지금 이 순간 복지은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트롯의 중심을 향해 빨려들고 있다. 아니, 오히려 트롯이 그녀에게 빨려들고 있는지도 모른다. 4위 송소희, 송소희, 국악 트롯의 마법사. 어린 시절부터 국악 신동으로 이름을 알렸던 송소희가 이번에는 트롯이라는 새로운 무대 위에서 다시 한번 예술의 경계를 넘나들고 있다. 단순한 장르의 전환이 아니라 국악의 깊은 울림과 트롯의 서정을 절묘하게 엮어낸 그녀만의 독보적인 스타일은 단번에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소리의 중심을 잃지 않으면서도 감정을 억제하지 않고 정제된 형태로 전달하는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 불릴 만하다. 특히 그녀의 발성은 단순히 소리가 아닌 숨결의 예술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하고 우아하다. 음 하나하나에 담긴 철저한 계산과 감정을 쏟아내되 절제하는 감성은 듣는 이로 하여금 전통과 현대가 교차하는 마법의 공간에 들어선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트롯의 국악을 덧입히는 시도는 자칫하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송소희는 이를 정제된 기술과 폭넓은 해석력으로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그래서일까, 심사위원들 사이에서도 그녀의 무대를 두고 호불호가 갈리면서도 끊임없는 논의가 이어지고 있다. 심사위원 조영수가 소희의 무대는 감상이 아닌 체험이다 라고 말한 것은 단지 수사적인 찬사가 아니라 그녀가 무대 위에서 만들어내는 감각적 몰입의 진정성을 증명하는 말이다. 송소희는 지금 단순한 노래가 아닌 문화를 무대 위에 펼치며 트롯이라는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듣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예술 그 자체다. 3위 권민정, 권민중, 반전 매력의 히로인. 처음 마주한 순간 그녀는 조용하고 단정한 인상으로 스쳐 지나갈 법한 인물이었다. 하지만 단 한 곡, 무대 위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분위기는 완전히 반전된다. 권민정은 노래를 시작하는 그 순간 내면 깊숙이 품고 있던 감정의 파편들을 강렬하게 터뜨리며 무대를 전율의 공간으로 바꿔버린다. 잔잔한 미소 뒤에 숨겨져 있던 불꽃 같은 에너지는 관객들을 놀라게 하고 심사위원들조차 숨을 죽이게 만든다. 그녀가 들려주는 트롯은 단지 멜로디가 아닌 삶의 이야기다. 무명의 긴 터널을 지나오며 수없이 꺾이고 부서졌던 순간들이 그녀의 목소리에 녹아있으며 그 진정성이 한 음절, 한 숨결마다 고스란히 전해진다. 심사위원 송가인은 그녀를 진정한 스토리텔러라 극찬했고 그 말은 단순한 형용이 아닌 권민정이 가진 본질을 꿰뚫는 표현이었다. 어떤 화려한 장식도 과장된 연출도 필요 없다. 그녀의 무대는 살아온 시간을 온몸으로 풀어내는 한편의 다큐멘터리처럼 진하고도 절실하다. 그래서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함께 겪는 듯한 감정의 여정 속으로 이끌려 들어가게 된다. 권민정은 지금 고요한 반전 속에서 가장 뜨거운 서사를 쓰고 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2위 설하윤, 설하윤, 성숙한 카리스마의 대명사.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화려한 외모 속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깊이와 무게감이 숨어있다. 설하윤은 과거 아이돌 출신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이제는 트롯이라는 장르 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미스트롯4에서 그녀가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한 변신이 아닌 시간과 경험이 쌓아올린 음악적 진화에 가깝다. 그녀가 부르는 슬로우 템포의 트롯곡은 한 음절 한 음절이 별빛처럼 반짝이며 듣는 이의 마음속에 조용히 내려앉는다. 단순히 감정을 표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감정을 공간화하고 풍경화하며 시처럼 풀어내는 능력은 설하윤만의 고유한 매력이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오래된 클래식 영화처럼 처음에는 잔잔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깊이에 빨려들게 만든다. 방송평론가 김기호가 그녀의 무대는 마치 클래식 영화 같다 고 평한 것도 이 때문일 것이다. 조명 하나, 호흡 하나, 눈빛 하나까지 치밀하게 계산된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서 완성도 높은 예술작품에 가깝다. 이제 설하윤은 더 이상 과거의 타이틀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녀는 지금 트롯계의 중심에서 묵직한 존재감으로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가고 있다. 1위 윤서령, 윤서라이옹, 청춘의 트롯 요정. 2000년대 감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낸 섬세한 보이스와 상큼한 비주얼로 등장과 동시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윤서령은 단숨에 국민 여동생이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그녀의 노래는 단지 듣는 음악을 넘어 한편의 청춘 영화처럼 보는 이 감성을 자극하며 마음 깊숙한 곳까지 울려 퍼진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과 진심 어린 전달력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추억과 맞닿게 만든다. 최근 공개된 예고편에서 그녀는 조용한 카리스마와 담백한 창법으로 그리움만 쌓이네를 불러 평소 엄격하기로 유명한 심사위원들마저 일제히 기립하게 하는 저력을 보여줬다. 그 순간 무대는 하나의 공간을 넘어 감정의 파도 위로 떠오르는 드라마가 되었고 윤서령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노래로 이야기를 쓰는 주인공으로 거듭났다. 심사위원 장윤정은 그녀를 가리켜 감정선이 남다르다. 노래 속에 인생이 있다. 고 평했으며 그 말은 단지 칭찬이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트롯 여정을 예고하는 선언이기도 했다.
이제 막막을 올린 미스트롯4. 그러나 첫 회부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단순한 실력 경쟁이 아니었다. 무대 위에 선 10명의 참가자들은 각자 전혀 다른 색깔, 사연, 감정의 결을 지니고 있으며 그 차이가 곧 미스트롯4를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었다. 어떤 이는 눈빛 하나로 관객의 심장을 저격하고 또 다른 이는 눈물 머금은 한 소절로 가슴을 적신다. 이처럼 다채로운 스펙트럼을 가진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인데도 이미 팬덤은 뜨겁게 형성되고 있다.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참가자들의 매력을 분석하는 게시글이 쏟아지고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선 투표 결과가 뒤집히는 아찔한 반전이 연출되며 매회가 하이라이트가 되고 있다. 이미 시청자들 사이에선 팀 나뉘기와 응원전이 치열하게 펼쳐지는 중이다. 그리고 모두가 한 목소리로 묻는다. 과연 이번 시즌의 진은 누구인가? 미스트롯4는 단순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 무대는 단 한 곡에 웃고 울며 무명의 이름에서 스타로 피어나는 인생 서사의 한 장면이자 우리 모두의 이야기다. 카메라가 꺼지면 끝나는 경연이 아니다. 노래가 끝나도 그 울림은 계속된다. 누군가는 좌절을 딛고 다시 일어설 것이고 누군가는 뜻밖의 감동으로 무대를 채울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단 하나의 진이 탄생하는 순간 우리는 그녀의 이름이 왜 끝까지 남았는지를 목격하게 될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